자, 이어서 시그마의 성질이야. 같이 볼까? 자, 먼저 일 번부터. 시그마 k는 일부터 n까지 에이케이 플러스 비케이가 다음과 같다 이랬어. 당연히 등식이니까 얘가 저렇게 해도 된다 이건데 왜 좌변에서 우변이 성립하는지 한번 생각해 보면 있잖아. 자, 이 좌변이 얘기하고 있는 건 뭐냐면, 좌변이 얘기하고 있는 건 뭐냐면 k에 일부터 이, 삼에서 n까지 넣으라는 거니까 저 자식이 계산해 주는 게 이런 걸 거야. 처음에 일이 들어가면 에이 원 플러스 비 원 이렇게 계산이 될 거고, 그 다음에 k가 이 들어갈 차례잖아. 그럼 더하기 에이 투 더하기 비 투 이렇게 되겠지. 그렇게 계속 하셔서 어디까지 더하라는 거야? 그렇지. A의 n 플러스 B의 n까지 더해주세요 이런 소리잖아. 자, 근데 더하기는 순서를 내 맘대로 해도 되니까 내가 얘를 A만 먼저 다 있는 걸로 정리를 해보면 에이 원 플러스 에이 투 해서 A가 n번째 항까지 더해져 있을 거고, 그리고 B도 첫 번째부터 n번째까지 비 일, 비 이 해서 비엔까지 이렇게 됐겠지. 자, 눈치챘어? 여기 있는 이게 의미하는 게 시그마로 표현해보면 A라는 수열을 다 더하세요. 자, 시그마 K가 일부터 n까지 변하실 때 에이케이 하면 일 항부터 n항까지 합해서 이 부분이 되겠지. 자, 이어서 여기 있는 요마만큼을 또 생각해보면 얘는 뭐가 되는 거야? 어, 시그마 K가 일부터 n까지 변할 때 비케이다 라고 우리가 정리할 수 있겠지. 따라서 시그마는 결론적으로 항으로 구별되어 있을 때는 마치 시그마가 이렇게 분배되듯이 뜯어낼 수 있다 이거야. 또 시작과 끝이 똑같은 시그마라면 그 각각을 더할 때 합쳐서 안에 한 번에 계산해도 된다 이거야. 자, 이 번을 딱 째려봐봐. 그렇구나 라는 게 이해가? 여기 그냥 여기다가 해보면 <clears throat> 이 번 같은 경우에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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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부터 넣어서 나오라 그러면 B는 전부 마이너스가 붙어 나오잖아. 그럼 여기에 전부 이렇게 마이너스가 붙어 나오겠지. 그럼 A는 그대로 다 이렇게 될 거고 B는 전부 마이너스를 달고 나오니까 여기 이렇게 될 거 아니야? 마이너스로 묶으면. 그지? 그러면 여기가 이렇게 바뀌겠지. 따라서 당연하다. 결론적으로 뭐? 시그마는 그 안에 더하는 부분에 더하기나 빼기로 구별되어 있는 것, 즉 항들은 마치 분배하듯이 분배하듯이 각각을 뜯어내도 된다. 다른 말로 또 시작과 끝이 똑같은 시그마일 때는 더하기나 빼기로 되어 있는 거는 다 합칠 수 있다. 그 내용이야. 곱하기는 안 돼. 더하기 빼기만. 음. 자, 그 다음 삼 번 내용을 봅시다. 자, 삼 번은 여기 보면 C는 상수다라고 삼, 사 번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지. 그러니까 시그마 안에서 변수 역할을 하는 건 여기 밑에 있는 K라 그랬잖아. 그지? 그 외에 문자나 값이 곱해져 있는 경우에는 걔가 밖으로 따로 빼서 해도 되고, 원하면 네가 그걸 먼저 안에 넣어서 계산해도 된다 이거야. 자, 왜 그런지 볼까?
자, 시그마 K는 일부터 n까지 자, 어떤 상수 C 곱하기 에이케이 이렇게 있는 거야. 자, 그러면 얘는 일부터 넣어보면 씨에이원 이렇게 되겠지? 씨에이원. 그 다음에는 이가 들어가니까 씨에이투 이렇게 될 거 아니야. 그렇게 해서 마지막에 n까지 씨에이엔 이렇게 되지? 그럼 이걸 C로 싹 묶으면 어떻게 돼? 그치? C로 묶고 나면은 <clears throat> 에이원부터 그냥 에이엔까지 더한 거지. 자, 이 친구 아까 했던 거지? 이 친구가 뭐야? 그치? 저기 노란색이랑 똑같은 시그마 K는 일부터 n까지 에이케이 이렇게 되는 거죠. 그러니까 그 앞에 C가 그냥 이렇게 곱해져 있는 걸로 볼 수 있으니까 결론적으로는 시그마 안에 곱해져 있는 것 중 K와 상관없는 상수 취급해야 되는 애들이 곱해져 있을 때는 걔를 밖으로 밀어내도 된다. 또는 걔를 안으로 곱해도 된다. 넣었다 뺐다 마음대로 할 수 있다 이거야. 처음에는 그렇구나 하면서 한번 보여주지만 나중에는 저런 등식들은 당연한 거다. 나는 이걸 자유자재로 써먹을 수 있게끔 마치 우리가 어, 이항의 개념을 그냥 넘긴다 이런 느낌으로 써버리듯이 자연스럽게 되겠지. 자, 그 다음 사 번. 자, 이번에는 요 안에 보면 K가 아예 존재하질 않지. 어, 그럼 이것 좀 재밌는데, 재밌다 그러면 안 되나? 어, 재밌어. 봐봐. 원리가 이런 거야. 시그마 K가 일부터 n까지 변하는 동안 너를 더하세요 이랬어. 근데 여기 변하는 K가 없잖아. 그럼 오류가 아니라 그냥 이렇게 생각하는 거야. 저 어딘가에서 K가 나 일 이렇게 됐어. 하지만 얘는 변하지 않지. 그지? K랑 상관이 없잖아. 그러니까 이 시그마가 더하는 거는 C 이러고 있는 거라고. K가 일일 때. 그럼 이제 K가 이가 됐지. 하지만 얘는 여전히 누굴 더해? 그렇지. C 이렇게 되겠지. 그럼 K가 삼 해도 C, 사 해도 C 계속 C를 더하다가 C만 더하고 끝나겠지. 그럼 결론적으로 저 허공 속에서 K는 일, 이, 삼, 사에서 N까지 한 거니까 여기에 이게 지금 <clears throat> C가 몇 개 있겠니? 그치? 이게 N개 있겠지? 그럼 우리가 같은 수를 n번 더한다를 곱하기라고 배웠잖아? 그러니까 얘는 그냥 어떻게 되는 거야? C, N 이렇게 되겠지. 엔씨로 써놨나? 어, 어쨌든. 따라서 상수, K 변하는 K가 없는 형태의 식이 여기 들어가 있는 경우에는 이렇게 곱한다 라고 배워도 되고, 아니면 얘를 n번 더한다 해서 곱하기로 간다 하시면 되겠지. 자.